흔들리지 마라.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
자, 볼리베어입니다. 오늘은 스킬을 무한으로 사용하는 한창 유행하던 다재다능 나보리 볼리베어를 해볼 건데 이거 아직 현역입니다. 에메랄드 구간 승률 50.83%, PS피셜 1tier를 자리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평타를 칠 수 있는 환경이라면 무한으로 스킬을 난사할 수 있는 사기 빌드입니다. 템트리는 영겁과 나보리를 먼저 올려서 다재다능 스택을 쌓아준 다음 탱템을 올려서 안정성을 높이는 빌드입니다. 출발하시죠. 요즘 최고의 주가를 달리는 다재다능 영겁 나보리 볼리베어입니다. 스킬 쿨을 빠르게 돌려야 하는 볼리베어 특성상 나보리라는 아이템이 잘 맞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시야에 안 보이게 돌아가면 대부분 예상 못합니다. 선빵 필승이 대부분 적용되는 롤에서 아주 좋은 잡기술이죠. 특히 몸이 약한 챔피언들은 바로 킬각이 잡힙니다. 렉사이가 유충을 먹었지만 개입을 하더라도 컨디션 최상인 볼리베어는 2대1도 문제없죠. 갱플을 마무리해줬고 E가 빠진 렉사이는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이러면 top은 끝이죠. 좋아서 똥 싸는 볼리베어입니다. 갱플랭크가 복귀할 때가 되어서 귀환 낚시로 갱플에게 심리전을 걸었습니다. 귀환을 실수한 척 집에 가고 싶다는 뉘앙스를 풍겼죠. 이러면 대부분 라인을 못 먹는데 이 갱플랭크는 그런 거 없습니다. 못 바꾸죠. 컨디션과 템 차이가 나긴 하지만 볼리베어는 맞다이 측면에서 굉장히 강력하죠. 볼리베어의 W는 잃은 체력에 비례해서 회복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절대 쫄면 안됩니다. 이러면 top은 무슨 짓을 해도 질 수가 없습니다. 갱플이 죽고 타워를 치고 있던 상황, 앨리스가 돌거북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궁이 있는 볼리베어와 앨리스라면 생 다이브도 가능하죠. 패시브 데미지가 갱플에게 들어가는 약간의 실수가 있었지만 포탑을 얼려버리는 볼리베어에겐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이번에 다시 한번 귀환 심리전을 겁니다. 체력 컨디션이 별로라 집에 갔다고 생각하겠지만 궁이 있고 잘 큰 볼리베어라면 갱플 정도는 무조건 이기죠. 아무런 의심 없이 복귀하는 갱플랭크, E와 궁 슬로우로 Q를 먼저 빼주고 스턴을 먹였습니다. 이후에도 집에 가지 않고 돌거북을 먹던 중 갱플랭크에게 발각당했지만 성장 차이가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절대 쫄지 않습니다. 피가 많이 빠져서 할만하다고 생각하는 갱플랭크. 하지만 볼리베어는 역관광의 신이죠. 역시 롤입니다. top만 빼면 불리한 상황이죠. 나보리도 나왔고 제일 강한 타이밍에 영향력을 끼쳐줘야 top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니시가 완벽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싸움이 벌어진 상황입니다. 중반 타이밍 잘 큰 볼리베어는 쉽게 막을 수 없죠. 바론까지 먹어줬고 이러면 제일 잘 큰 볼베가 죽지 않는 이상 역전당하기가 힘듭니다. 나보리에 어느정도 탱템까지 두른 볼베를 막으려면 최소 2명 이상은 와야 하죠. 나보리가 나온 이후 볼리베어는 완전히 다른 챔프가 됩니다. 원래도 지속딜이 강력한데 나보리 쿨감으로 인해 스킬이 계속 돌아가죠. 과장하면 혼자 우르프 모드입니다. 영겁의 지팡이가 체력과 마나는 물론 AP까지 올려주기 때문에 딜까지 강력합니다. 발본과 불클로 체력을 보충한 렉사이를 원컵 내버리죠. 상대 정글을 털고 집에 가려 했는데 키아나의 이니시로 싸움이 걸립니다. 턴 개념이 존재하는 롤이라 지금 죽어버리면 제압골이 다 들어가서 역전의 실마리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싸움을 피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도망갔죠. 약간 선 넘은 상황에서 앨리스만 죽고 상황이 끝난다면 다행이지만 앨리스가 잘 살아갔고 오히려 코르키를 물었습니다. 적들의 합류로 잡지는 못했지만 미친 드리블을 보이는 렐과 사미라의 한타 고점이 떠서 게임은 끝났죠. 그리고 사미라의 pentakill 제가 먹었습니다. 다음 판으로 넘어가시죠. 이번 상대는 크산테입니다. 선 2렙을 찍고 바로 대가리 뽀개러 갔죠. 벌써 라인전이 끝난 모습입니다. 근거리 상대로는 볼리베어가 절대 꿀리지 않죠. 엔간한 챔프는 다 씹어먹습니다. 특히 초반에 약한 챔프들에겐 존재 자체가 재앙이죠. 죽으셈. 크산테가 텔복귀를 했지만 아직 할만합니다. 딜교환 중에 대포까지 먹는 센스, 뭔가 잘못된 것 같죠? 괜히 먹었네. 좆됐습니다. 딜교 중에 대포 챙기는 대상혁 따라하다가 개새끼가 돼버린 모습. 제발! 표식에 W를 박으려 했는데 꺼지자마자 바로 우디르급 태세전환. 세주형이 여기 오는 거 보니까 전멸이 개새. 자, 6렙을 찍었고 overfarming을 시도하겠습니다. overfarming을 하면 턴을 길게 쓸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죠. 그리고 상대는 미니언을 먹냐, overfarming하는 나를 막냐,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데 보통 미니언이라도 얌전히 받아먹는 편이지만 이 새끼는 그냥 망난이네요. 맘에 듭니다. top에서 망나니 둘이 만나면 하나는 사람 구실 못할 때까지 망해야 합니다. 당연히 나는 아니죠. 그래 들어가고. 그 상태가 궁이 빠졌기 때문에 집에 안 가고 다시 overfarming 해줍니다. 근데 top 입장에서 상대한테 overfarming 당하면 족같던데.
당연히 가슴이 끓어오르는 그 상태죠. 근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내가 언제 이런 수모를 당할지 모르니 상대에게 수모를 줄 기회가 있을 때 피도 눈물도 없는 악마로 돌변해야 합니다. 자, 뚜벅뚜벅 걸어가주면서 그 상태를 번개호흡 제682형 천벌로 감전사시키겠습니다. 아, 어떻게 사람을 죽여요. 농담이지. 농담이 농담입니다. 바로 사형시켜. 에? 세주는 왜 죽었나? 아무튼 아까 못 죽인 그 상태를 천국으로 성불시키겠습니다. 지옥으로 가렴. 자, 테를 타고 복귀했지만 이미 꿇어라, 이게 너와 나의 눈높이다 를 시전할 수 있을 정도로 차이가 벌어졌기 때문에 라면 먹으면서 해도 이길 것 같죠? 집에 가는 리신, 귀환 안 끊으면 꼬라박을 기세로 들이댔더니 귀환을 끊어주네요. 리신이 집에 못 갔으니까 네가 가셈. 발전기가 왔는지 냅다 박아버리는 돼지년. 나 곰이야 이 자식아. 정신을 차릴 수 있게 두루치게 해줬습니다. 이 새끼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이건 좀 쪽팔린데. <laughs> 자, 다시 자아를 찾았습니다. 타워를 깨는 척 해주면서 크산테를 밀어내줬고 이대로 그냥 미니언을 태워버리겠습니다. 자, 신입 유튜버 포탑의 미니언 먹방. 저부샘. 자, 이런 핑크 와드 하나를 지키냐 마냐, 이게 진짜 탑뿐만 아니라 롤에서 자존심 싸움이거든요. 저는 미니언 못 먹어도 핑와는 무조건 지킵니다. 근데 보통 이런 거에서 싸움 나는 게 진짜 크게 번지거든요. 어쩌라고. 나보리 믿고 그냥 대가리 박겠습니다. 자, 번복하겠습니다. 바로 도망가. 뭐야 이거. 자, 핑크 와드 하나로 한타가 나는 모습입니다. 나비 효과는 리얼 과학이죠. 체력이 없기 때문에 간만 봐주면서 꼬리 살랑살랑 흔들기. 아, 곰꼬리가 또 귀엽거든요. 블루로 피업해주면서 응원했더니 한타를 이겨있네요. 시청하시는 본인이 망나니면 이해할 겁니다. 피 없는 2차 포탑. 참아 못 참아. 절대 못 참지. 저는 2차 밀고 죽는단 마인드입니다. 근데 나보리 볼베라면? 아사카? 아유, 그럼 그렇지. 자, 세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는 여자밖에 없습니다. 그 상태를 한번 찍어주고, 자, 두 번 찍어버리기. 세 번째, 이거 무조건 넘어갑니다. 왜냐고요? 게이잖아요. 아유, 깜짝이야. 자, 이거 백스 공포만 빠지면 무조건 할만하거든요? 와리가리 쳐주면서 어떻게 하면 공포를 뺄 수 있을지 생각하세요. 그리고 죽으세요. 자, 볼베는 정면에서 들어가는 한타가 좀 별로라 옆구리를 쳐줬거든요? 근데 우리 팀이 좀 멀긴 하네. 근데 탱템이 준비된 볼베이기 때문에 절대 녹지 않습니다. 소식만 터트려주면 피업도 이건 그냥 뭐 자크급이죠.
자, 할 거 다 했다. 이렇게 뛰어가주면서 우리 팀 응원해주면 졌네요. 자, 여기서 어떤 행동을 해야지 손해를 덜 볼 수 있을지 계속해서 생각하세요. 여기서 미친 판단을 해버리는 치킨맨. 개띠껍죠? 그리고 발전기가 온 세주아니. 좆됐는데요? 하지만 나보리 볼리베어라면
흔들리지 마라. 평화가 함께하시. 라스리안 온
이거 못 막습니다. 자, 먹방까지 도전하는 치킨맨입니다. 돼지 먹방까지? 치킨맨님 팬이에요. 팬이라면서 두드러 패는 멋진 친구들. 하지만 하던 먹방은 계속해야죠. 노틸의 기습으로 시작된 한타. 볼베같이 뚜벅이 챔프는 누군가 열어주는 한타가 제일 기분이 좋습니다. 스킬 쿨이 너무 빨리 돌아서 QWE만 막 눌러줘도 한타는 이겨있죠. 피오라 팬은 하이라이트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